이번에는 북구 정자항 인근에 있는 곽암 아트갤러리로 찾아갑니다. 곽암은 이 지역의 문화재, 미역바위를 이르는 한자말인데요. 이곳 갤러리에서는 울산 지역 네 명의 여류화가들로 구성된 큐브 창립기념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큐브는 울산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고두영, 박경옥, 송은효, 이향숙 이렇게 네 명의 작가로 이뤄져 있는데요. 네 작가 모두가 개성 있는 현대미술을 선보이고 있어 관람의 재미가 쏠쏠한 전시회입니다. 그러면 작가별로 출품한 작품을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이향숙 작가입니다. 행복한 에너지를 쏟아내는 공간 또는 집을 상상하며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두영 작가인데요. 작가는 누구나 마음에 담고 있을 법한 그 어떤 순간을 따뜻한 시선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이제 목표를 가지고 시작하는 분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인데요. 제목이 비상이에요. 어, 지금 이제 검은색 슈트를 입고 바다에 뛰어들려고 하면 용기가 필요한데 그 용기를 내기 위해서 어, 많은 생각들을 하겠지만 지금 이 그림에서 반은 성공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점프를 했거든요. 자, 모두가 이제 어, 생각하는 그런 일들을 용기를 내어 어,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송은효 작가는 내가 기억하는 그곳 시리즈를 연이어서 발표해 오고 있는데요. 합천의 황매산을 작가의 색다른 시각으로 표현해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박경옥 작가는 인형을 소재로 자신의 결정이 아닌 타인에 의해 조종되는 현대인의 한 단면을 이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들 작가들은 이번 창립전을 시작으로 타 지역이나 해외 등 활동 범위를 점차 넓혀나갈 계획입니다.
울산에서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른 각 지역이나 이제 해외에서도 같이 마음을 모아서 전시를 하면 어떻겠다는 그 공통된 관심사가 이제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음, 큐브를 형성하게 되고 그 큐브 작가전이 이제 다음 내년부터는 이제 서울이라든지 다른 지역에서도 전시가 될 계획입니다.
이 전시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곽암 아트갤러리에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